그 수류탄이 터진 자리가 안 터진 자리가 사이공 그 백화점이야. 백화점 안에 사람이 많으니까 나는 월남여자들 쳐다보느라 일사따 이게 또 아, 그래 안 그래? 월남 사람들 구경하는 거지. 내가 가서 뭐 물건 구경하겠어? 그래 안 그래? 근데 우리 군인들은 전부 물건 보고 있는 거야. 물건 사느라고 정신이 없는 거야. 나는 아니 이 수류탄이 여기 있는 것도 신경을 안 썼지. 안 쓰고 지나간 월남 사람들 보느라고. 뭐 패션이나 이런 거 뭐 이렇게 나는 보는 스타일이니까 월남여자들 보고 이렇게 혼이 빠져가 있는데 그냥 이게 안전핀이 딱 빠져버려. 그러니까 그 백화점에서 터졌으면 내 옆에 거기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. 그 백화점이. 그 월남 사람이 새까맣게 안에 들어있어. 밀리고 밀리고 막 이래. 근데 이게 빠져버린 거야. 누가 내 안전핀을 뺐는지 모르지 하여튼. 이게 빠졌는데 이게.